나이스.
아, 저만, 아, 저만 믿으십시오, 팬님.
뭐야?
<laughs>
막내 탭.
누구라고?
만개님, 레인님, 텐, 탭스님?
펫, 펫, 펫차 정.
탭님.
어? 다시.
팬님 오른팔 왼팔 일단 데려가고 발톱도 데려가고.
바, 발톱?
발톱은 누구예요?
발톱 뭐야?
응, 채채끈 다 뽑았어 지금.
나이스.
네, 보자.
뭐야?
또 또르르.
그냥 갔어.
딱
삼, 삼, 사잖아요. 뭘?
그래도 될 수도 있...
안 되겠다. 지금 클랜 한 명 부르자. 아, 아.
저기 신자로 시작해서 랑으로 끝나는 사람이 하나 있는데.
아, 누구야? 신짜오?
뭐 이름이 뭐죠? 신진 신진랑인가요?
삼탱? 나쁘지 않아. 마구마구 딜러한테 그거 줘.
오, 망.
뭐?
어?
저희 올라가겠습니다.
어.
화들짝. 무슨 일이야? 어.
레이님.
김똑.
예.
레이, 레이님 목소리 까먹을까봐 인사하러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어, 보자마자 반가워서.
맞아요. 레이님 들어오신 거 보자마자 허겁지겁 컴퓨터 켰네.
그니까.
아니,
허겁지겁은 먹는 거 아니야?
에?
어?
헐레벌떡 아니에요?
허겁지겁 들어옴, 허겁지겁.
어, 뭘 먹는 거야?
어, 예리한데?
허겁지겁이든 헐레벌떡이든 암튼 호다닥 왔다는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허겁지겁 헐레벌떡 들어왔다고 하네요.
리얼 리얼.
길다, 길어.
암튼 인사하러 왔습니다. 즐게마세요.
진짜요?
뭘?
진짜요?
어, 근데 검색해보니까 허겁지겁도 맞네.
뭐야.
맞긴 맞죠.
음, 다들 채팅방에 다들 좋아하니까 보기 좋네요.
<laughs> 저 저장했습니다 이거.
나이스.
와. 이 사람은 누군데? <laughs> 김똑강은 누구야?
뚜깡 몰라요? 바람의 아들?
바람의 아들은 뭔데?
아 진짜.
뭔데?
<laughs> 와, 이거 설명해야 된다는 게 너무 많아.
바람은 아, 왜, 왜 설명해줘? 모를 수도 있지.
김똑강을 몰라.
일단 여기 내가 보고 있는데
유명한 사람이냐고.
가장 이긴 해. 김똑강은 김씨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임.
그래요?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럴 리가 없는데.
어, 전 국민이 아는 사람인데?
사 달러 몰라요? 사 달러?
사 달러? 어, 어.
어, 그
나이스! 우리 팀 개잘하고!
아, 결받아.
아니 왜? 아니 맞잖아. 맞나?
아, 아, 그래. 아씨.
<laughs> 왜요? 버거킹인가? 맥도날드인가? 나 봤는데.
어.
아, 슬퍼.
그래, 그 뭐지? 올드보이? 아닌데. 뭐 네 글자 아니에요? <laughs> 아니지 뭐지?
뭐, 뭐 무슨 시대임 무슨 시대?
아.
무슨 시대?
야인.
내가 간질간질 하시나요?
시대는 아니고. 잠깐만.
얼짱시대도 아닐 거고.
시대 시대.
야, 야인.
아, 야인 시대. 아, 아, 그, 기,
바람처럼 스쳐가는.
그치, 그건 알지.
나도 모르는 노래를 어떻게 알아요?
알걸.
남자애들은 거의 다 알걸요?
많이 나오니까.
남자애들은 다 알죠.
아.
우리는 누가 이렇게 로딩이 안 되고 있을까? 우리 캐럴이 보나.
몰라, 그 주먹님이 이 노래 아시죠? 하면서 저한테 그 노래방에서 신청했는데 난 몰라.
어머, 모크님이요?
아니, 주, 주먹, 아니 그 송영님.
아.
송영님.
기스피드.
쟤네들 이탈했네.
기스피드.
아우, 렉.
기스피드 개웃기네. 전혀 다른 뜻이 됐네.
기스피드.
아.
아, 아.
스피드기.
어우, 씨. 내 앞에 뭐가 지나갔는데? 어이씨.
니들이 삼탱한테 뭘 할 수 있는데? 아, 할 수 있네.
가요.
니들이 삼탱한테 뭘 할 수 있냐고.
이야 오른쪽.
우와, 뭐야, 쌍용. 쌍용 아파트.
쌍용 아파트.
지상님 이거 숨 쉬고 있는 거 맞죠?
네, 빠지면 될 것 같아요. 쟤네 안, 안 와요.
오.
들숨 내숨 후하.
테이 공 빠지고.
갑자기 불 붙는 거 아니야?
<laughs> 파르륵.
오.
나, 나?
뭘 하고 싶지?
어, 나, 나도 가도 되나?
그래.
가고 싶은데?
어, 어떡해. 어떡해.
가고
어, 나 무서워.
아, 가고 싶으면 가야죠.
어, 나 무서워.
가는 중, 가는 중.
상대방 도망가는.
쫄아서 갔다. 쫄아서 갔다.
아, 진짜 쫄보 같은 놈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이고 이거. 형, 형.
자, 우리 근일 없음.
나 몰라 나 몰라 나만 부활.
뭐 영화 한번 찍을까?
뭐야, 만난 거예요?
영화 한번 찍어?
가요?
물었어 물었어. 나 여기 물었어.
레이튼 반피.
야! 캔 당했어.
어, 아까운데?
어, 론 너무 잘 돌았는데요? 레이지.
너 누구냐?
와, 이십오 인궁.
이십.
아이고.
바깍쳐 바깍쳐.
아, 이 자식이 진짜. 네, 이 자식아!
헤이 딸.
어, 저건데?
어디 갔어?
난 티엔 찾아.
아 잠깐만. 아 노신발 깜빡해버렸다.
살기가 너무 힘든 삶인데 살았어. 어떻게 살았어?
너무 잘 봐주셔가지고요.
빼도 되겠는데? 뺄 수 있나?
나
니콜 딸피.
오, 나이스. 아우, 잘했다, 잘 때린다.
나는 싸우고 싶다.
나 또한 싸우고 싶.
개딸피 니콜.
나이스.
제발.
어, F 입니다. 나이스. 용성?
어 이건 활동 무적이야.
피할 때 한 번.
아니?
아 뭐야?
뭐야?
어, 아니, 아니 지상님 뭐야?
어, 뭐야?
아니, 아니 지상님 방금 교통사고 뭐예요?
몰라요.
어, 타리님 왜 그래요 저한테? 왜 이렇게 화났어? 예. 에이.
레이튼 도일 왼쪽.
오케이.
어 뭐야? 어, 벽, 벽 뭐야 벽?
딱 녹일게요.
저게 영화
여기 레이튼 빠졌다.
레이튼 러블 빠져요.
이거 다 못 봐요.
오케이. 이거 그냥 한타 하고 들어가야 돼.
나 몰라.
덩크님이 따라오려 해서 따라갔다가 존잘 당했어요.
어,
따라오기나 해.
아, 못 끊었다 이걸. 아, 자발로 못 끊었네.
저속길로.
어서 오세요.
뭐 하세요?
안녕하세요.
따라오기나 해가 아니지.
안녕하세요.
어서요.
아, 어머, 난 몰라.
아이고.
와, 화염포 뭐야?
오!
어머, 난 몰라.
나이스.
오, 오, 나이스. 오, 이것이, 이것이 유니콘?
이거 처음에 하람이 먼저 잘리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trooper를 치면 안 되긴 했습니다.
아이고.
어머, 아까워.
유리한 상황.
F, F, F.
그리고 도일이 들어와 버리면, 근다 키고 와버리면 잡기로 아예 홀딩해주는 게 아니면 막을 수가 없어요.
아깝다.
뭐야? 야!
여기를 받으면서 trooper를 쳐야 되니까 하나를 자르는 게 조금 편하죠.
나이스!
그래야 뭐 편하게 녹이니까.
다음.
와, 이걸 사네?
저희 또 삼 딜이라 trooper 한번 시작하면 되게 빨리 녹여요.
으!
안녕하세요.
어? 너무 아까워.
어, 이게 맞아?
팬님 순간 멈춰져갖고 멈출 줄 누가 알았겠어요
왜 멈칫했어요? 왜 멈칫해요?
이게 뇌정지 왔어요.
그걸. 근데 두 파티 사 인 팟 두 개 같이 하면 정신 없지 않으세요?
네, 그래서 옮겨야 될 것
목소리 구별돼서 저는 괜찮은데?
어, 보는 사람도 정신 없는데요?
오케이.
방금 특히 양쪽에서 한타 일어나셔갖고 여덟 명이 같이 말하네.
어, 너 뭐냐?
근데 근데 되게 진짜 필터에서 우리 사람 말만 들리긴 했어요.
네, 맞아요.
뭐라고 하는지 못 들어. 배경음처럼 들렸어.
아,
아, 이게 안 되네.
이거 그냥 사 번 주고 이쪽 막을게요.
왜 이렇게 아파?
오. 와우. 야, 뭐야.
아, 그만이야.
뭐야, 선생님. 혼자 다, 까- 다 따셨어.
선생님 저랑 할 때도 캐리해주세요.
조용하게 한번 해봐. 이거 안 걸렸거든?
저 안 들어봤어요.
힐인데?
오, 오, 컴퓨터 아프면 담배 엄청 빨리 하나 피우지.
저는 좀 넣을게요.
아, 이거 그냥?
아.
뭐야?
소리 나네.
어머, 무슨?
그래도 집에서 게임하니까 편하네요.
아, 이상하다.
아, 지금까지 계속 계속 가셨었나?
아, 잠깐만.
아니죠. 이사 가기 전에는 그래도 집에서 하셨죠.
최근에 한 일주일 반? 아, 한 일, 이 주?
피씨방 내가 알지.
<laughs>
너무 싫어.
피씨방에서 구구덕 하던 시절.
어,
엄마 집 가면 또
하고 누가 피방에서 구독해.
아니었나?
낭만이야.
아, 구구덕은 맥도 되거든요.
맞아요.
네, 맥 돼요, 구구덕.
아이패드도 돼요.
맞아, 맞아. 패드도 돼.
하거든요. 일 번으로 가요.
네.
즐겁게 마십시오.
빠빠이. 빠빠이.
저 열한 시 서 있어요.
아, 이게 좋아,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아, 딴 거만 돼, 딴 거만 돼.
아, 다 떴어요, 다 떴어요.
어? 아직이에요.
아, 잠깐만, 이거 발가락 걸렸어.
아이고.
어, 나이스.
와, 포장 하는데요?
나이스.
나이스.